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띠기입니다. 오늘은 에픽게임즈 게임을 해볼 거예요. 오늘은 동생하고 또 해볼 겁니다.
와.
에픽게임즈 오늘도 해보고요. 방식은 저번에 알려, 알려줬다시피 그대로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
저는 알, 저는 알아요.
아, 폭탄! 폭탄 피해!
폭탄을 피해야 돼요.
폭탄 피해!
어, 나 폭탄이다. 아싸, 지났다. 어,
폭탄 피해, 폭탄.
오빠, 어디야?
아, 이긴다. 이긴다. 이기, 안 돼! 내가 폭탄! 오케이, 옮겼다! 오케이!
나 좀 하지 마. 나는 하지 마. 우리 친구잖아.
예.
나는 하지 마.
아, 예! 야!
아, 나 폭탄.
양서아 잡아라!
나, 아니, 나 왜 잡아?
예, 양서 죽였고.
나빴어. 잡지 말라니까. 나도 오빠 모르고 안 잡았는데, 오빠.
음, 어쩌라고요.
오빠 이겼어?
아! 네, 좋습니다.
나도 졌어.
양서도 졌네요. 잘 됐어요.
아니, 뭐하냐고. <laughs> 내가 제일 예쁜데. 예쁘고.
네, 우리 동생이 제일 못하고요. 와, 쌍어 서바이벌.
아, 저가, 저희가 언제 몇 번 해봤는데, 저가 바로 졌어요. 한, 한 발 갔는데 바로 졌어요, 이게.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저한테는,
한 발도 못 갔잖아.
그래요. 한 번을 가려고 했는데,
일단, 따, 따르당, 땅, 따르당, 땅, 따르당.
계세요!
상어를 피해라, 피해라.
벌써 졌어요, 저는.
응, 잘 됐다.
저기요.
자랑이다.
언니처럼 한 번 더 쫙 맞을래요? 음.
어, 제가 앞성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저기요.
네, 제가 예, 깼다!
이. 오빠, 오빠.
점프맵 시작은 양떼기!
어! 오빠 진짜 승리. 와, 잘하네요.
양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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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 양떼기, 역시 양떼기.
양띠기님 잘하네요. 전 못하는데.
저는 양푸딩님이라고 해요.
양푸딩입니다. 양푸딩.
맞아요. 저희가 양이 똑같아서 양이 둘 다 해야 돼요.
네, 이제 빡게임 할게요. 아이,
우와, 얼음이다, 얼음.
이제 빡게임 할게요.
준비, 시, 시작! 가자요!
빡게임 할게요.
아, 저 못 가가지고, 이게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쩌라고요?
잘.
안 물어봤어요. 오케이, 이겼어요.
우와, 저도 이겼어요.
제가 조금 해보면서 돈을 모아서 고슴도치를 샀거든요. 펫?
어, 그래요? 보여주세요.
싫어요.
아, 보여주라고요.
싫어, 싫어, 싫어!
싫으면 시집가.
저 남잔데요.
그래서 장가, 아니, 시집도를 가야죠. 아! 저 죽었어요. 순간
아싸, 잘 죽어.
이쪽 말이에요.
네, 잘 죽으세요. 너무 잘 죽었고요.
올라가기 있어요.
네, 이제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왜요?
어, 아, 아, 기차! 기차가 왜 나옵니까?
맞아요. 기차가 왜 나와요?
아, 나 기차, 기차, 기차!
저 안 죽었고요.
기차!
안 죽었어요.
기차! 지금 피 한 칸도 안 달아. 기차! 기차님 죄송해요. 기차님! 저한테 왜 그러시?
저 죽었어요.
오케이.
어떡해요?
아따! 아, 아, 반 칸 남았어. 안 돼!
띠기님도 죽었네요. 저, 저는 띠기, 띠기님보다 제일 일 등으로 죽었습니다.
네, 아싸.
아닌가? 아유, 근데 누가 승리인가요? 지금 발표가 안 됐네요. 시간표가 지금 빨리 돼야 되는데. 띠기님, 어떻게 생각할까요? 누가 이기는지. 어, 지금.
어떻게 알아요? 닉네임은 모르는데.
와, 승리가.
와, 많이, 많이 이겼네?
어, 맞아.
아이, 신경질.
아, 맞아. 승절실 그거야, 그거야. 아유, 내 얼굴도 빠빠파.
어, 네, 당신 얼굴 못생겼어요. 어떻게 알았지? 거울 보셨어요?
냠냠냠냠. 네, 거울 보셨어요.
아, 거울 봐서 웃었구나.
네.
아, 못생, 음,
또 한 대 맞으려고요.
폭력적인 우리 동생. 아주 폭력적이죠.
저기요, 저도 파란색인데.
어, 얼음땡이다, 얼음땡.
얼음?
아이, 가, 같은 팀 돼서. 이거 얼음땡이 아니고 전쟁인데? 전쟁이 나서라! 예! 예! 발사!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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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날 하면 안 돼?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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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아니야, 팀이야, 우리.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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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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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돼? 발사가 안 돼! 오케이! 어렵고.
얼음이 어떻게 돼?
녹여, 녹여! 녹여줘.
아, 왜?
얼려, 얼려.
나 얼려줘.
얼려. 왜 안 얼려줘? 나 얼려. 저 녹여주세요.
내가? 꼭 얼려. 알겠어, 알겠어. 어.
어.
<laughs> 어.
저기요. 와주실 분. 우리 전멸했어.
어.
육 대 영 왕패. 완패했다.
왜, 나, 어떡해. 내가 오랜만에, 내가 빨리 가자.
아, 양선을 잘 죽였네.
야.
칭찬해야겠어, 그 사람들. 아, 그니까 양서 녹여주지 말걸. 아, 얼음땡은 언제도 재밌어.
맞아, 맞아요.
갓겜.
맞아요. 이게 뭐예요? 오라?
어! 아, 점프맵 이거 제가 제일 못하는 거죠.
뜨거워요. 뭐.
음, 시작도 안 했어요. 아!
벌써 죽었어요.
에, 일부러 죽을!
일부러 죽은 거예요.
어, 뻥치지 마세요. 저도 일부러 안 죽었는데 뻥 잘 치시네.
어, 뭐예요?
뻥쟁이야.
뻥쟁이 아니거든요.
뻥 잘 치시네.
어, 봐봐요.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뻥 잘 치. 저는 비밀통, 전 비밀 통로로 통해서 지름길을 갈 겁니다.
봐봐요. 저는 이쪽으로.
와우. 오, 여기 점프맵 있었네. 하고 싶다. 해야지.
진짜요?
진짜는 무슨. 이제 빡겜합니다.
어, 진짜네요.
이제 빡겜. 와, 점프맵 해서 여기 가야 돼?
봐봐요, 봐봐요.
점프맵 실패하면 이거 못하는 거야?
저기요.
야, 가자! 안녕.
어프, 어프. 근데 뭐, 걸어가죠? 어프, 어프 해야 되는데. 어, 시간 끝났대요.
시간이 끝났습니다. 다른 미니게임
미니, 미니, 였겠죠?
찐막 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이번엔 진짜 찐막.
아, 저가 조종자 했으면 좋겠어요.
응?
나 조종자 했으면 좋겠다고요.
이 조종자 게임이 한 개도 안 나왔네? 그러니까 오늘은
어, 맞아요. 근데 우리가 오늘 시험을 해봤는데 근데 갑자기 되더라고요. 근데 왜 안 되죠?
양서하면 됐어요. 안 돼! 못 가고 있어요. 안 돼! 왜, 왜 못 가! 왜 못 가! 왜, 오케이. 안 돼! 왜 못 가!
그냥 갈 수 있죠?
아, 왜 못 가요?
짜증나.
네, 잘 짜증나고요.
어, 됐어.
아, 왜 안 돼! 이 녀석들아.
전 그냥 죽을래요.
못 죽어요, 이 게임.
뭐요?
몰라요. 못 주는 거. 못 죽는 걸 어떡해요. 안 돼. 오케이, 탈출! 쪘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안 돼!
이거는 몰랐던 거기 때문에.
진 거고요.
찐찐찐. 조용히 하세요. 제가 말하고 있는데 그렇게 말하시면 어떡해요.
알겠어요. 말하세요.
찐찐막으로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찐찐막 가겠습니다.
찜찜! 찜, 찜, 찜.
찐찐도 모르는 우리 동생.
찜이 뭡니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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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이잖아요, 밥을.
아니야. 주세요.
어, 잠깐만, 무너진대. 망했어. 이 점프맵이야 거의. 어떤 저기요, 저 옆에 오지 마세요. 뭐가 무너진다는 거야? 아직까지 크게 변화한 건 없는데. 안 돼! 어, 어, 안 돼. 양사님 죽으셨나요?
아니요.
오, 양사님 살아계셨습니다. 지금 일 등 처음으로, 제일 처음으로 일 등인가요?
아, 죽었어!
네, 죽었고요.
<laughs>
그럼 찐찐마기 때문에 여기로 오세요.
에, 어디요?
여기로 오세요.
순간이동 못하고요.
아, 여기 오세요. 뒤를, 뒤를 봐요, 좀.
아,
네, 오늘은 돈, 돌 위에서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오늘은 에픽게임즈 또 해봤고요.
맞아요.
조회수가 넘으면 하겠습니다.
네. 와, 안녕하세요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그럼, 네, 조용히 하시고요. 그러면 여기까지 안녕!
안녕.
아, 잘못 눌렀어요.
네.
그럼 안녕!
안녕.